주조의 발표가 끝났다. 박수는 나오지 않았다. 부인보원은 대부분 눈이 밝아, 빨갛게 부어 있었다. 넋이 나간 듯한 눈으로 천장을 바라보는 장년보원도 있었다. 분노의 눈빛으로 한 곳을 응시하며 입술을 꼭 깨무는 청년부 간부도 있었다. 그때 신이치가 모습을 나타냈다. 선생님, 일제히 외쳤다. 신이치는 의연하게 발걸음을 옮기면서 큰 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드라마입니다. 재미있지 않습니까? 광선유포는 파란만장한 투쟁입니다. 모두와 함께 제목 삼창을 하고 탁자 앞에 있는 의자에 앉아 참석자의 얼굴에 시선을 보냈다. 모두 마른 침을 삼키며 신이치의 말을 기다렸다. 이미 들으신 대로입니다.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는 내 위치에서 계속 투쟁하겠습니다. 광선유포의 투쟁에 끝은 없습니다. 나는 도다 선생님의 제자이기 때문입니다. 신이치는 거세게 휘몰아치는 바람을 향해 씩씩하게 일어선 사자였다. 창가 사제의 긍지는 용기가 되어 불타오른다. 신이치가 강한 어조로 말하기 시작했다. 이제부터는 신임 회장을 중심으로 여러분이 새로운 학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나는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슬퍼할 필요는 없습니다. 장대한 출발이니까요. 장내에서 소리가 터져나왔다. 선생님, 그만두지 마십시오. 흐느껴 우는 소리가 들렸다. 그 소리는 차츰 커졌다. 목 놓아 우는 사람도 있었다. 어느 장년부원이 일어서서 물었다. 앞으로 선생님은 어떻게 되시는 겁니까? 나는 그대로입니다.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어떤 위치가 되든 지용의 사명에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서 투쟁할 따름입니다. 광선유포를 위해 몸바친 도다스님의 제자이기 때문입니다. 청년부 간부가 자신의 심정을 확인하듯 질문했다. 회장을 그만두셔도 선생님은 저희 스승이시지요? 원리는 지금까지 모두 가르치지 않았는가? 청년은 이런 일로 감상에 빠지면 안 된다. 모두에게 자, 새로운 시대입니다. 분발합시다 라고 말하면서 솔선해서 멤버들을 격려해야 한다. 두려워하면 안 된다. 잇따라 손이 올라갔다. 현장회에는 앞으로도 참석하십니까? 장년본의 질문에 신이치가 대답했다. 신임 회장을 중심으로 여러분이 이끌어가야 합니다. 언제까지고 나에게 의지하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나는 온 힘을 다해 여러분을 지도하고 육성했습니다. 모든 것을 가르치고 전해주었습니다. 졸업이 없는 학교는 없습니다.
각 현에 지도하러 와주시는 거지요? 부디 저희 현에 와주십시오. 눈물을 글썽이며 부인보원이 말했다. 고맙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몇 번이고 각 현을 돌지 않았습니까? 앞으로는 평화를 위해 세계를 더 돌고 싶습니다. 언제 전쟁이 터질지 모르는 나라도 있습니다. 할 수 있는 일을 해두고 싶습니다. 평화를 향한 투혼이 용솟음치는 말이었다. 가운데 앉은 남성이 일어섰다. 아직 삼십 대인 도호쿠 방면의 현, 도호쿠 방면의 현장이다. 그는 현장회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분노를 터뜨리듯 소리쳤다. 여러분은 선생님이 사임하신다는 것을 전제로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있을 수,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 자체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침묵이 흘렀다. 신이치의 목소리가 울렸다. 사임이 큰 전제라고 해도 좋지 않습니까? 나는 그렇게 정했습니다. 이것으로 새로운 흐름이 만들어지고 학회원을 지킬 수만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고함치지 말고 학회는 화기애애하고 차분하게 단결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나와 같은 마음이라면 지금이야말로 동지를 따뜻하게 끌어안듯이 격려하고 힘을 내도록 북돋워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일어서서 여러분 모두가 내 분신으로서 지휘해야 합니다. 초대회장 마키코치 선생님이 옥사하셨을 때도 도다 선생님이 그 유지를 이어받아 홀로 일어서셨습니다. 그리고 회원 칠십오만 세대를 달성하고 학회는 크게 약진했습니다. 그런 도다 선생님이 서거하셨을 때 나는 일본의 광선유포를 반석같이 만들고 반드시 세계 강포의 흐름을 열겠노라고 굳게 맹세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대성인의 불법이 전 세계에 넓혀졌습니다. 모든 일에는 반드시 마디가 있고 끝이 있는 법입니다. 하나의 마무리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 새로운 출발에 필요한 것은 단호한 결의입니다. 새빨갛게 불타오르는 맹세입니다. 일어서야 합니다. 여러분이 후계의 사자로서 일어서야 합니다. 알겠습니까? 부탁합니다. 현장에는 눈물 속에서 막을 내렸다. 어떤 일이 있어도 모두의 마음속에 준엄한 창가 사제의 정신이 맥동하는 한 새로운 길이 열리고 광선유포는 전진하는 전전하는 법이다. 이어서 오후에는 총무회가 열렸다. 그 자리에서 회장을 사임하겠다는 신이치의 의향이 전달되고 수리되었다. 그리고 총무회에서는 현안인 창가학회 회칙 제정을 심의하고 채택했다. 이 회칙에 따라 신임 회장의 주조 기요시가, 신임 이사장의 모리카와 가즈마사가 선임되고 신이치는 명예회장에 취임했다.
신이치에게 그것은 장대한 인생 드라마의 새로운 막을 여는 순간이었다. 창가학회 회칙은 학회가 종교단체로서 어떻게 종교 활동을 하는가, 또 어떻게 회원을 교화하고 육성하는가, 더 나아가 그러기 위해 조직을 어떻게 운영하는가 등의 원칙적인 사항을 정한 규칙이다. 요컨대 학회가 종교단체로서 활동을 추진하는 데 필요한 기본적인 규범이라고 할 수 있다. 지금까지 학회는 창가학회 규칙 외에 총무회 규정, 인사위원회 규정 등 개별 사항에 관한 규정과 창립 이래 축적된 관례 등이 운영의 기본이었다. 이 회칙은 학회의 비약적, 중층적 발전과 일곱 개의 종 종류, 종료에 따른 신시대를 향한 전진에 대응하기 위해 예전부터 있던 규칙, 규정, 관례 등을 정리하고 통합해서 성문화, 글이나 문서로 나타냄 한 것이다. 회칙은 열다섯 개 장으로 되어 있고 회장 및 이사장에 대해서는 총무회가 총무 중에서 선출한다고 명기하고 그 임기는 오 년으로 정했다. 또 이날 총무회는 부회장 사메지마 겐지가 요청한 역직 사임도 수리했다. 현장회가 끝나고 정오 무렵이 되자 텔레비전과 라디오에서 창가학회 야마모토 신이치 회장이 사임이라는 뉴스가 나왔다. 종문의 법화강 총강두도 사임, 주조기요 씨가 신임 회장에 취임하고 신이치는 명예회장이 될 전망이라고 보도했다. 이미 정보가 새 나가고 있었다. 전국의 학회원에게는 그야말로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일이었다. 그럴 리 없다. 터무니없는 오보가 아닌가 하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정말인가 하고 고개를 갸웃하는 사람도 있었다. 또 왜 선생님이 회장을 그만두어야 한다는 말인가 라고 분노하는 사람도 있었다. 학회 본부에는 분노를 터뜨리는 전화와 문의 전화가 쇄도했다. 수화기를 붙들고 우는 사람도 있었다. 교환대는 그야말로 분주했다. 바다를 나아가는 배는 거센 파도에 시달릴 때도 있다. 질풍노도를 헤치고 나아가야 비로소 신천지에 도달할 수 있다. 신이치는 오직 홀로 뱃머리에 서서 바람과 맞섰다. 현장회 등이 끝난 뒤에도 야마모토 신이치는 신주쿠 문화회관에 머물면서 회장 사임으로 가장 충격을 받은 부인부 대표와 간담하고 격려했다. 또 만날 약속을 한 손님이 있어 그 응대에도 시간을 보냈다. 저녁에는 창가학회가 기자회견을 하기로 되어 있었지만 이미 각 신문은 신이치가 회장을 용퇴하고 주조가 신임 회장에 취임한다는 기사를 석간에 크게 보도했다.
보도 기사에서는 이날 세이쿄 신문의 일곱 개의 종을 마치며라는 제목으로 신이치의 소감이 실렸다고 전하고 이것이 사의의 표명이라고 소개했다. 기자회견장인 세이쿄 신문사에는 해질녘부터 신문, 텔레비전, 라디오 등의 언론 관계자가 속속 찾아와 오후 여섯 시가 지나자 수십 명이나 되는 기자들로 북적거렸다. 오후 일곱 시 신임회장 주조와 신임 이사장 모리카와 가즈마사 그리고 부회장 아키즈키 에이스케와 야마, 야마미치 히사야가 모습을 드러내자 일제히 플래시가 터지며 카메라 셔터 소리가 울렸다. 신이치는 삼십 분 정도 늦게 회견장에 가기로 했다. 신임회장 주조를 전면에 내세워야 한다는 생각에서였다. 기자회견에서는 아키즈키가 오늘 총무회에서 야마모토 신이치 회장의 용퇴에 관한 의향을 수리하였으므로 회장을 사임하고 명예회장이 되었다고 보도했다. 그리고 주조 이사장이 회장에 모리카와 부회장이 이사장에 취임했다고 발표했다. 또 신이치의 회장 용퇴에 관련해서는 일곱 개의 종, 종료라는 학회 역사의 큰 마디를 맞이해 새롭게 제도, 기구도 정비되고 인재도 갖추어졌으므로 회장직을 사임하고 평화, 문화, 교육활동에 힘을 쏟고 싶다는 희망이 있었음을 전했다. 학회가 미중유의 대발전을 이룩한 까닭은 언제나 미래를 내다보고 미리미리 신속하게 손을 쓰고 전진했기 때문이다. 언론 관계자 대부분은 회장 사임에 관한 정보를 알고 있었다. 하지만 어제까지만 해도 아직 나중 문제라고 생각한 듯 했다. 주조는 긴장한 표정으로 신임 회장의 포부를 말했다. 야마모토 제삼 대 회장의 뒤를 이어 새로운 제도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야마모토 회장은 모두 함께 힘을 합해 학회를 운영할 수 있도록 충분히 지도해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학회의 추진 방식은 바뀌지 않습니다. 참으로 중요한 대임을 맡았습니다만 새로운 결의로 소임을 다하고자 합니다. 앞으로는 이십일 세기를 향해 오 년 단위로 전망을 세워 나아갑니다. 특히 첫 오 년은 인재 육성에 힘쓸 생각입니다. 그리고 두 번 다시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사회의 안정된 평화 세력으로 학회를 키우고 싶, 싶습니다. 그때 신이치가 도착했다. 신이치는 기자들에게 웃으면서 수고가 많습니다 라고 인사하고 주조에게도 가볍게 인사한 뒤 옆자리에 앉았다. 지금의 심경과 회장을 용퇴한 이유를 말씀해 주십시오 라는 질문이 곧바로 날아들었다.
큰 짐을 내려놓고 한숨 돌린 기분입니다. 다만 새로운 회장을 중심으로 하는 체제와 향후의 전진을 지켜본다는 의미에서는 다시 새로운 짐을 짊어진 듯한 기분도 듭니다. 편히 쉬게 놔두지 않는군요. 신이치의 말에 웃음이 일었다. 어딘지 모르게 무거운 분위기가 크게 바뀌어 주조의 얼굴에도 웃음이 번졌다. 신이치는 신체제가 밝은 분위기에서 출발하기를 바랐다.